디도서 두 번째 시간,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 앞서 기도를 하셨지만 박경남 선교사님 자녀가 이제 딸이 또 선교사로 헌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죠. 어, 믿음의 길을 자녀가 간다는 것. 믿음이 예, 자녀에게 똑같이 전수가 될 뿐만 아니라 아, 부모가 했던 그 귀한 선교 사역을 자녀가 한다는 것은 참 너무 놀라운 축복입니다. 어, 얼마 전에 간증을 봤는데요. 김용희 선교사님이라고 계십니다. 네, 순회 선교단의 김용희 선교사님이시죠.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의 아들 김선교 선교사가 그분 아버지의 그 사역을 이어서 또 이렇게 복음 사역을 하는 걸 보면서 어, 참 도전이 되었습니다. 우리 병원도 어, 하나님께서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 사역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수되어 열매 맺게 하는 것. 그래서 이 일이 계속적으로 진행되어지는 것이 아마 우리 병원의 가장 큰 기쁨이고 또 우리가 사역하는 또 이유이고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런 은혜가 어, 오늘도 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이 자리에 있는 것, 아, 우리가 잘나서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고 그 은혜는 계속적으로 지금도 부어지고 있어서 십이 절에 보시면 이 은혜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죠? 양육하십니다. 양육. 그렇습니다. 양육이라는 것이 단순히 초신자 때, 또 뭐 순장이 될 때 이렇게 그때만 양육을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을 계속 비추어서 우리를 계속 양육해 가십니다. 아까 우리 전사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사회자들 또 예배 섬김이들을 위해 기도했는데 그들이 어떤 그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장케 하시는 하나님의 양육 과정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택함을 받았죠. 하나님의 백성 구원을 받고 택함을 받았는데 사십 년 동안 양육을 받습니다. 광야에서. 어, 그들의 평생의 인생의 양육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고 그 양육을 통해 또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는 과정이었죠. 우리는 오늘도 일터에서 하나님의 양육을 받고 있습니다. 일을 통해, 관계를 통해, 또 모든 상황 속에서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양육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양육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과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십사 절이에요.
어, 오늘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십사 절 후반절에 보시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여기 이 두 가지의 구절, 불법에서 속량하셨다, 은혜로 구원하셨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계속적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양육해 가신다는 의미입니다. 어, 구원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성화되고 변화되고 깨끗해 가여서 양육되어짐으로 결국 선한 일에 열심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어, 구원은 전적인 은혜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결국 선한 행실이 따라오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정체성을 너희는 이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라는 정체성을 딱 부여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정체성을 그리스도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이렇게 부여받았다면 우리의 삶의 지속적인 방향은 선한 행실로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첫 번째 가르침이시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바울이 디도에게 요구했던 그레데 섬의 성도들을 세우고 장로를 세워서 그 교회가 그레데 악한 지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는 공동체가 되기 원하는 메시지가 이렇게 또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병원장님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병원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 있는 수많은 교회 목회자들, 우리를 알고 있는 분들, 또 우리와 관계되어져 있는 많은 어떤 점조직 같이 이렇게 흩어져 있는 많은 분들이 우리 병원을 주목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을 주목하고 지켜보냐면 우리 병원이 하는 선한 일을 기대하는 것이죠. 그 선함이 크리스천과 크리스찬 공동체인 우리 병원을 통해 나타나 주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한 기대입니다. 그게 상당히 부담스러운 거죠. 그냥 차라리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정체성을 오픈하지 않고 그냥 우리 내적으로만 어떤 우린 크리스찬 공동체라고만 한다면 사실 그렇게 기대할 여지는 없죠. 근데 아예 우리는 딱 드러내어 놓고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며 선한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선포하고 나간 이상 세상 사람들 우리를 딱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산상수훈 제가 방금 인용했던 그 뒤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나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유대 사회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의의 대표 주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의롭다, 착하다, 선하다 이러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보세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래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 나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들은 단순히 외적인 규범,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하고 또 구제를 하고 헌금을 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열심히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보다 너희가 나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측면이 어떤 거냐면 내적인 변화, 진실한 삶의 선행일치, 언행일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어저께 이 층을 이제 라운딩하면서 음, 어, 한 십 년 신앙생활 하셨다가 시험 들어가지고 지금은 교회를 안 나갑니다. 이렇게 하는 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그분의 이야기인즉슨 어, 교회 권사님한테 에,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 한 칠천만 원을 에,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부터 교회를 안 나가게 됐다. 근데 그분이 교회 권사님이시고 교회 열심히 하고 그분의 말로, 우리 어제 제가 나눴던 그분의 말로는 그분하고 늘 새벽기도 같이 다니고 목서 저기 목장 모임 다니고 무슨 수련회 다니고 엄청 열심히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자기를 챙겨주시고 그랬던 권사님인데 어, 어느 날 갑자기 그런 피해를 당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너무너무 속았고 억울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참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의 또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 병원에 인도하시는 것은 또 뜻이 있다고 생각해요. 설명해 드리면서 이런 부분 저런 부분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을 의지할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그래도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받아주시고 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이게 또 우리 병원이 해야 되는 일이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의와 우리의 어떤 선함이 정말 마음에서부터 본질적으로 내적인 부분까지 와닿아서 그것이 겉으로 나타나는 데까지 이르는 것. 이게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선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이 디도서에서 우리가 읽었던 이 십사 절, 선한 일에 열심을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건 계속 진행형이죠. 진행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가야 되는 목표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계속해야 된다는 것이며 확장해야 된다는 것이며 또 이것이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까지 말하는 거예요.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냥 우리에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계속적인 지속적인 방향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되는 모습이며 그것이 확장, 더 많은 더 구체적인 영역에서 확장되어서 선한 영향력까지 나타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찾아서 연구해 보니까 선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디도서에 여섯 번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서 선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그 서신서에서 여섯 번을 쓴 거는 없어요.
유일하게 디도서에서만 이 선한 백성이 되는 일, 이것에 열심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을 여섯 번을 말했더라고요. 왜 그런가? 우리가 어저께도 말씀을 나눴지만 이 그레데 사람들의 특징이 유독스럽게 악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에요. 일 장 십이 절에 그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레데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굉장히 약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인 혹은 공동체가 드러내야 될 영향력은 결국 선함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십이 주년 예배 때도 아가토스라고 하는 선한 병원이라는 것, 그 선하다는 것이 결국 위대하다는 것이고 그 위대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진짜 위대함인데 우리 병원이 지속적으로 가야 되는 방향이다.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계속 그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 일들을 절대 포기할 수 없고 확장해야만 하겠습니다. 선하다는 것을 생각해 볼까요? 적용점을 좀 갖겠습니다. 과연 선하다는 건 뭘까? 우리가 생각하는 선하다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경적으로 접근하면 선하다는 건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하겠습니다. 어, 대단히 어떤 착하고 선하고 좋은 일들을 많이 하는 것 너무나 좋죠. 그러나 첫 번째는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셨던 그 로마서의 말씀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는 건 무엇일까요? 첫째, 내 자신을 잘 관리하는 겁니다. 저는 매일 운동을 해요. 원래 매일 운동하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세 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체력이 떨어진다는 걸 제가 느끼니까 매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난주에 제 둘째 아들이 축구를 좋아해서 일 대일로 축구를 붙었습니다. 저는 걔는 껌으로 이길 줄 알았어요. 웬걸요? 다섯 골 먼저 넣기로 했는데 저는 한 골밖에 못 넣었어요. 딱 한 골 넣고 와 이겼다고 하는데 걔는 체력이 막 펄펄 남아가지고요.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내리 다섯 골을 다 줘버렸어요. 제가 좀 충격을 받았어요. 야, 내가 아직 젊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중학교 삼 학년짜리한테 지다니. 그러면서 저는 아, 엄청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되겠다. <laughs> 집에 와서. 왜냐하면 저는 내리막이고 걔는 오르막이잖아요. 아무리 해도 안 되겠다. 한계를 받아들이자. 그래서 그냥 걔를 격려해 주기로 했습니다. 야, 너 정말 대단하다. 와, 진짜 아빠는 네 나이 때 못했는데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막 이러면서 저녁에 막 칭찬해 줬더니 막 기, 입이 귀에 걸려가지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빠는 안 돼 이러면서. 음, 근데 이제 제가 운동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 가족, 제 이웃, 제 교회 성도님들, 또 우리 병원에 있는 우리 모든 분들, 환우분들을 위해서예요. 사실 제가 아프지 않아야지 설교도 하고 심방도 하고 사역도 하고 교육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저는 사실 전도사님께 되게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 비 오늘 많이 왔잖아요. 그리고 오늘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주자도 <laughs> 없었고 대표 기도자도 갑자기 어떤 일 때문에 빠져서 오늘 이제 솔로 플레이를 하셨는데 저렇게 하실 수 있는 건강과 또 체력 관리를 하신다는 게 참 저는 대단하고 참 멋지다는 생각을 합니다. 전도사님만 그렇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병원장님과 운영원장님, 또 우리의 병원에 있는 탑 리더십들 다 그러십니다. 아마 자기를 위해 사는 분들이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어, 그런 것이 선한 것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나에게 주어진 일을 잘하는 것, 그것이 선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관리하고 절제하는 것, 이것이 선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선한 것입니다. 어저께 점심을 같이 먹는데 한 부서장님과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지금도 오가면서 책을 보고 공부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 교육을 시켜주고 알려준다는 겁니다. 그 직원이 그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서 어, 배우고자 하는 부담이 있으면 더 이상 가르칠 수 없다라는 말들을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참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선하다는 게 뭔가요? 자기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이웃을 위해 공부하고 노력하고 체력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병원의 리더십, 우리 병원의 의료진들 선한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것이 모이고 모이면 그러한 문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한 문화가 되면 그러한 조직이 되는 것이고, 그러한 조직에 들어온 사람들은 아, 이 조직은 이러한 조직이구나 하면서 그들도 그러한 선한 모습, 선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백성이 되는 것. 이게 우리 병원이 시작해야 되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크고 뭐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 이 아침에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려주시고 내가 어떻게 내 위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얼만큼 할 수 있는지를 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병원 위에 오늘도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